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경에서 나오는 은혜의 그 내용은 구약성경 사무엘 하에 보면은 다윗이 사울의 자손 중에서 남아있는 자가 없느냐 그러면서 찾습니다. 사울의 후손을. 사울은 누구입니까? 다윗을 시기하고 질투해서 죽이려고 여러 차례 하다가 결국은 블레셋 군대와 싸우다가 그 아들과 함께 다 죽음으로 말미암아 사울 왕조가 끝이 났어요. 그런데 다윗은 수없이 많은 죽을 고비를 넘겼어요. 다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고, 그렇지만 그 사울의 자손을 찾는 거예요. 왜? 요나단이 사울의 아들인데 요나단과의 그 우정이 정말 지극했습니다. 그래서 요나단과의 그 우정 때문에 요나단의 자식을 만나게 됩니다. 찾게 됩니다. 므비보셋이라는 아들이 있는데, 요나단의 아들이 있는데 피난 가다가 유모가 그만 어린애를 떨어뜨렸어요. 그래가지고 양쪽 다리를 다 다쳐서 두 다리를 쩔름바리로 걸을 수밖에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이런 불구자가 된 아들이 있었어요. 그 아들을 부르거든요. 그 아들이 부르니까 사무엘하 바로 9장 8절 말씀에 보면은 그 아들 므비보셋에게 다윗이 이제 너는 나의 상에서, 식탁에서 같이 식탁을 나누며 모든 그 사울의 자손, 사울이 가졌던, 그러니까 그 할아버지 왕이잖아요. 그 전 왕이 가졌던 모든 재산을 다 너에게 주노라. 그리고 신하까지 다 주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신하를 불러서 땅을 다 찾게 하고 또 신하들을, 종들을 다 찾아서 그 므비보셋을 섬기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므비보셋이 하는 얘기가 뭐라고 그러니까 죽은 개와 같은 나를 이렇게 그렇게 은총을 베푸시나이까 이렇게 얘기해요. 죽은 개 같다고 그랬어요. 왜냐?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 사울 왕의 손자잖아요. 근데 사울이 다 망했고 사울 왕조가 끝났는데 그 후손인 자기를, 불구자인 자기를 불러다가 왕자처럼 평생 대우해주고 살게 해주겠다는 그 다윗의 말에 너무나 감동을 받지 않을 수 없었던 거예요. 이렇게 므비보셋은 왕자의 자격이 없지만 왕자처럼 대접받는 이러한 은혜를 입습니다.
은혜라는 것은 뭐예요? 내가 자격이 없는데 자격이 주어지는 것이 은혜예요. 내가 성도가 될 자격이 없습니다. 내가 목회자가 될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데 성도가 되게 하고 집사가 되게 하고 목사가 되게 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아서 하나님 부름받아서 모든 죄를 다 사함받고 용서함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종이 되고 성도가 되고 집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목사가 되는 이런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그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 오늘 본문 11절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다고 그랬어요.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주는데, 구원을 주는 은혜를 주는데 왜 구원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는 사람이 생겨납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는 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왜 거부합니까? 하나님의 은혜 주시겠다고 하는데 모든 사람에게 다 열려있는 은혜와 축복을 거부하는 거예요. 왜? 자기가 죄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악을 사랑하는 거예요. 세상을 사랑하는 거예요. 자기의 어떤 그 세상에 그 연결된 그 끈을 놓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보면은 교회 못 나오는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뭐냐 하면 자기가 죄와 연관이 돼 있어요. 어떤 사람은 세컨를 주고 살면서 교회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나오고 싶은 마음이 조금 있어요. 그렇지만 못 나와요. 죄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세컨와의 그 쾌락을 즐기기 때문에 그걸 놓지 못하는 거예요. 쾌락의 끈을 놓지 못하는 거예요. 세상의 끈을 놓지 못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물질 욕심으로 거기에 빠져서 재물의 욕심에서 거기서 벗어나지 못해가지고 재물의 노예가 돼서 죽을 때까지도 그 끈을 놓지 못하는 사람을 봤어요. 말기 폐암이 걸려서 이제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어디에 땅을 사면 큰 부자가 될 수 있다. 교회를 옮기자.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왜 그러냐? 두 주인을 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주인이라는 게 뭐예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는 거예요. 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는 것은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세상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두 주인을 섬기려고 그래요. 하나님도 섬기려고 하면서 세상을 섬기려고 그래요. 재물을 섬기려고 그래요. 재물을 쫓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은혜 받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죄를 인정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죄 없습니다 생각하는 사람이 너무도 많아요. 나 그런 죄 없어. 나 죽을 죄 지은 거 없어. 잘못한 거 없어. 그러면서 인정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회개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죄를 인정하지 않는데 어떻게 회개가 있습니까? 내가 죄인입니다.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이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받으려면 자기의 죄를 먼저 인정하고 주님 앞에 엎드려서 회개함으로써 죄를 씻음 받아야 돼요. 왜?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 거룩하신 분이잖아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려면, 가려면은 내가 거룩해야 되는데 내 이 죄의 몸으로 갈 수 없는 거예요. 죄를 어떻게 씻을 수 있습니까? 회개함으로써 죄를 씻는 거예요. 눈물의 회개를 통해서 내가 죄를 깨끗이 씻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자가 의로운 백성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의로운 백성으로 인정해 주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성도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종이 될 수 있는 은혜를 받는 자가 되는 것임을 다시 한번 깨우치기 바랍니다. 우리 정말 깨우쳐야 돼요. 그냥 재미있고 듣기 좋은 말만 하는 설교만을 들으려고 애쓰지 마세요. 진정으로 기분 좋은 그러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내가 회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의인이라 칭함을 받을 때 그때 진정으로 기분 좋은 거예요. 근정으로 기쁨이 오는 겁니다. 왜? 죄의 삯은 죽음이라 그랬어요. 로마서 6장 23절 말씀에 보면 죄의 삯은 죽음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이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 얻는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선물은 믿음으로 오잖아요. 믿음이 선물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믿는 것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은사와 선물로 내가 믿음을 갖게 되고 이로 인해서 의인이 돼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영생을 얻는 축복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은 변화를 받아요. 하나님 은혜 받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준 대로 살려고 애써요. 하나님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라고 가르쳐 주거든요. 어떻게 가르쳐 줍니까? 이건 하지 마라, 이건 해라, 이런 말이 수없이 많아요. 하지 말라는 말씀이 너무나 많잖아요, 성경에. 응? 술 취하지 말라, 쉽게.
성령에 취하라. 술 취하지 말고 성령에 취하라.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에요. 하지 말라는 것, 왜 하지 말라고 합니까? 독약이 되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나쁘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떤 병에 있어요. 병에 액체가 들어있는데 여기 독약이라고 써 있으면 그 위험한 걸 알아요. 근데 거기에 무슨 음료수 이름을 딱 써놔봐요. 독약인지 모르면 그거 마시게 돼 있습니다. 그것이 위험한 거예요. 죄가 죄인 것을 확실하게 알려주는 것이 있고 그것을 깨달음이 있어야 위험한 길에 안 가는데 우리가 죄가 죄인 것을 모르기 때문에 위험한 죄 속에 빠지는 겁니다. 바로 성경 말씀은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 안 되는 것과 되는 것, 선한 것과 악한 것을 잘 가르쳐주고 있는 게 성경 말씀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듣고 내가 은혜를 받아야 돼. 그래서 내가 변화받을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변화됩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삶으로 변화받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랬어요. 여호와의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하나님을 꾸지럽고 하나님께 징계하는 것을 기쁘게 받을 수 있어야 돼요. 왜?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징계를 주고 사랑하는 자에게 꾸지람을 주지, 사랑하지 않으면 꾸지람 안 줘요. 그냥 놔둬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경책하고 꾸짖고 가르쳐 주잖아요. 똑같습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질책하고 경책하고 연단을 주시는 거예요. 그 연단을 싫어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연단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새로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 정금으로 새롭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3장 5절에서 10절 말씀에 보면 땅의 지체를 죽이라 그랬어요. 땅의 지체. 땅의 지체라는 것은 육신의 정욕을 얘기하는 거예요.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정욕과 탐심이라고 그랬어요. 탐심은 우상숭배와 같다고 그랬습니다. 탐심이 우상숭배예요. 우리가 탐욕을 부리잖아요. 그 우상숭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가 임할 수밖에 없습니다. 새 사람을 입을 때, 그런 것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을 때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은혜를 받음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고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고 어떻게 이 세상에서 정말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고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 것인가, 변화된 삶을 살 것인가 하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성경에 이러한 말씀이 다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않으면 내가 변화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받잖아요. 매일매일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한 번 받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늘나라 가기까지 끊임없이 은혜의 삶을 살아야 돼요.
아멘.
내 능력으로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이루어서 모든 것을 잘 된 것처럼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은혜 주셔서 내가 이렇게 됐다. 하나님 은혜 주셔서 내가 이렇게 어려움 당하지만 그 은혜로 극복하니까 내가 새 사람이 됐다. 더 단단한 정구와 같이 튼튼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 이렇게 은혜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